지금 택시를 타고 가다가 길은 앞에 꽉 막혀 있고 자동차는 꼼짝을 못 하는데 나는 빨리 기차역에 가서 기차를 타고 가야 되겠고 시간은 없고, 그러니 여기서 그냥 내려주세요 라고 하는 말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저 내려주시겠어요? 라고 말하는 건데요. 일단 이 말을 하려면 내려주다라는 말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나를 내려주세요 라고 할 땐 나를 여기서 떨어뜨려 주세요 라는 식으로 말합니다. Drop me off 이렇게 말해요. Drop me off. 자, drop me off 하면은 나를 내려주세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 Drop me off here. 여기서 내려주세요. 근데 나한테 좀 어, 내려달라라는 말을 부드럽게 공손하게 하자면 could you please 라고 시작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could you please, could you please 하면은 정말 공손하게 부탁하는 말이 됩니다. Could you please drop me off here 라고 하면 나를 여기서 그냥 내려주시겠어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